자, 오늘 관점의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비트코인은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고 단기적으로 조정받더라도 백십육 점 오 케이 그리고 백십오 점 이 케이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폰크입니다. 오늘도 제 관점을 말씀드릴 거고요. 그 전에 지난 관점 복기 먼저 할게요. 자, 우선 칠월 일일 영상을 보겠습니다. 당시엔 단기적으로 조정받은 뒤 상승하는 그림을 봤고 유력한 지지 구간은 백오 점 칠 케이와 백사 점 팔 케이였습니다. 영상이 올라간 뒤 조정받았고 정확히 백오 점 칠 케이와 백사 점 팔 케이 사이에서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이후 텔레그램에 다시 한번 지지 가격을 업데이트했고 그 가격은 백오 점 칠 케이와 백칠 점 삼 케이였습니다. 이번에도 공지한 이후 지지 가격까지 하락했고 정확하게 백칠 점 오 케이와 백칠 점 삼 케이 사이에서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최저가로부터 만 삼천칠백 불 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이어서 알트코인을 복귀해 볼게요. 유월 이일 영상에선 총 두 개의 이더리움 지지 가격을 공지했고 그 가격은 이천삼백팔십육과 이천백팔십이었습니다. 영상이 올라간 직후 하락하면서 이천삼백팔십육을 테스트 큰 폭으로 반등했고 다시 한번 깊게 조정받으면서 이천백팔십을 테스트 이천백팔십에서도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구간에선 이십일 퍼센트 반등했고 두 번째 구간에선 사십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칠월 십이일에 공지한 솔라나 지지가격 백오십구와 백오십육, 솔라나도 지지가격을 공지한 이후 하락했고 백오십구와 백오십육 사이에서 지지받고 단기적으로 반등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관점 복귀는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하신 알트코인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가장 많은 댓글이 달린 알트코인을 다음 시간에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과 멤버십에선 더 심도 있는 분석, 라이브 스트리밍, 알트코인 지지가격까지 공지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관점으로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 근거로 주봉 사이클을 보겠습니다. 과거 비트코인은 천일간 상승하고 일 년간 하락하는 사이클을 반복했습니다. 바로 backtesting 해볼게요. 거래소 상장 직전부터 상승했고 최고가를 기록한 뒤 약 일 년 동안 하락했습니다. 일 년 뒤 최저가를 기록했고 다시 천육십사 일 뒤 최고가, 그 이후 일 년 동안 하락, 일 년 뒤 최저가를 기록했고 다시 천육십사 일 뒤 최고가, 그 이후 일 년간 하락, 일 년 뒤 최저가를 기록했고 이번 상승 추세를 시작했죠. 현재도 팔백 일 이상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반복됐던 천일 사이클과 비슷하게 흘러갈 수 있고, 그렇다면 올해 말 최고가를 기록하기 전까진 계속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근거로 거래소 입금량을 볼게요. 과거 거래소 입금량이 급증하면 이후 최고가를 경신한 뒤 조정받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입금량이 급증하고 단기 최고가, 다시 한번 입금량이 급증하고 단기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입금량이 급증하고 단기 최고가, 입금량이 급증하고 최고가를 기록한 뒤 가격 조정, 올해 초 상승장에도 입금량이 급증했고 최고가를 기록한 뒤 조정받았습니다. 반면에 현재는 입금량이 줄고 있기 때문에 아직 최고가가 나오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고 입금량이 다시 급증하기 전까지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근거로 조정 캔들을 볼게요. 과거 상승 추세 도중 마감한 음봉 캔들은 이후 지지 구간으로 바뀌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Backtesting 해볼게요. 상승 추세 이후 조정 캔들이 발생했고 이후 그 구간에서 지지받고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큰 상승 추세 이후 조정 캔들이 발생했고 이후 그 구간에서 지지받은 뒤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크게 상승하다가 조정 캔들이 발생했고 이후 그 구간에서 지지받은 뒤 상승 추세를 이어갔습니다. 현재도 유사한 흐름의 음봉 캔들이 보이죠. 이 구간은 강한 지지로 바뀌었을 가능성이 높고 이 구간에서 조정을 마무리한 뒤 계속 상승하는 그림이 가장 유력합니다. 네 번째 근거로 단기 에스오피알을 볼게요. 과거 단기 고점 부근에선 에스오피알이 치솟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일 점 공오 이상 급등하고 최고가를 기록한 뒤 그 이후 조정받았습니다. 에스오피알이 치솟고 단기 최고가, 그 이후 조정받았습니다. 현재도 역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지만 비교적 낮은 스코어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최고가가 나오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고 따라서 당분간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섯 번째 근거로 일봉 저항선을 볼게요. 과거 고점 부근에서 시작된 저항선을 돌파하면 이후 그 저항선 위에서 조정을 마무리하고 다시 상승했습니다. Backtesting 해볼게요. 계속해서 저항받던 추세선을 돌파하고 지지받은 뒤 큰 폭으로 상승, 계속해서 저항받던 추세선을 돌파한 뒤 그 추세선 위에서 지지받고 단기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저항선을 돌파한 뒤 지지받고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이번에도 계속해서 저항받던 추세선을 돌파한 뒤 지지받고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현재도 고점 부근에서 시작된 저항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저항선 위에서 조정을 마무리한 뒤 계속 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실현 순수익을 볼게요. 과거 사이클의 최고가 부근에선 해당 지표가 과열되면서 하락장이 시작됐습니다. 현재는 지표가 과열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최고가가 나오지 않았다고 볼 수 있고 그 최고가가 나오기 전까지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오늘 관점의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비트코인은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고 단기적으로 조정받더라도 백십육 점 오 케이 그리고 백십오 점 이 케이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어서 알트코인을 복귀해 볼게요. 가장 요청이 많았던 솔라나를 보겠습니다. 솔라나는 이백일선 밑에서 위로 상승하고 다시 위에서 아래로 하락한 다음 위로 상승하는 사이클을 반복하기 때문에 이평선 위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게다가 앞서 이평선을 테스트했었죠. 이번 테스트는 돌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직전 반등에서는 영 점 삼팔이와 영 점 오까지 반등했고 이번 테스트는 영 점 육일팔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락 트렌드를 이어오다가 상승 채널로 변곡됐고 그 추세가 변곡된 부분에서 과거 큰 거래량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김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매우 낮은 축에 속했고 고래지갑에 출금은 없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봉 차트고요. 솔라나의 모든 근거를 종합해 봤을 때 솔라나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조정받더라도 백오십일과 백사십팔 사이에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텔레그램과 멤버십, 총상금 삼만 불 대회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알트코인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댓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